자, 여러분들 결국에 트레이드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그리고 이학주 선수가 결국에는 또 롯데 자이언츠 유니폼을 입게 되었다라는 소식이 오늘 오전에 들려왔는데, 자, 이번 영상에서는 삼성 라이온즈와 롯데 자이언츠의 트레이드를 집중적으로 분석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DKTV의 누구겠습니까? 대니얼 김입니다. 지난 한 12월 중순쯤이었는데요. 제가 어느 구단 관계자와 이야기를 나눌 기회가 있었는데 그분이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이학주의 트레이드는 시간 문제다. 결국에는 롯데 자이언츠의 유니폼을 입게 될 것이다. 시간이 조금 걸릴 순 있지만은 뭐 결론은 이미 나왔다. 뭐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하셨거든요. 그리고 그 결론이 오늘 결국에는 현실화가 됐습니다. 뭐 여러분들은 어떠셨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저 같은 경우에도 이학주 선수는 결국에는 롯데 자이언츠 유니폼을 입게 될 것이다. 제가 야구 상담소 라이브 때도 수차례 언급하지 않았습니까? 물론 제가 그런 말을 할 때마다 몇몇 롯데 팬분들 같은 경우에는 좀 부정적인 의견을 내주시긴 했었습니다만은 그래도 저는 이학주 선수의 트레이드는 뭐 운명이었다라고 저는 그렇게 믿고 있고요. 이번 트레이드의 위너가 어느 팀일까요? 솔직히 지금 이 시점에서 그게 그렇게 중요한 것 같지는 않고요. 삼성 라이온즈 구단의 입장에서도 그리고 롯데 자이언츠 구단의 입장에서도 이번 트레이드는 말 그대로 운명이 아닐까, 꼭 했어야 됐었던 트레이드가 아닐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일단 삼성 라이온즈 구단의 입장에서 봤었을 때 이미 삼성 라이온즈 구단은 공개적으로 이학주 선수의 트레이드를 선언하지 않았습니까? 그런 상황에서 올 시즌 이학주 선수를 계속 함께 끌고 간다라는 것은 조금 무리가 있지 않았을까. 공개적으로 트레이드를 선언했다라는 뜻은 이 선수와는 더 이상 함께 할 수 없다라고 선언하는 것이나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삼성 라이온즈 구단의 입장에서도 이번 트레이드는 무조건 해야 했었던 트레이드였고요. 물론 작년 시즌 여러 가지 뭐 일들이 있었던 것 같고, 그리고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이학주 선수는 완전히 전력에서 배제가 된 상황에서 삼성 라이온즈가 시즌을 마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삼성 라이온즈 구단 입장에서는 더 이상 이학주 선수가 필요하지 않다라고 그렇게 결론이 나왔고요. 그렇다라면은 뭐 트레이드를 하는 게 구단을 위해서라도 그리고 선수를 위해서라도 정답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최하늘 선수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은 이제 막 프로 커리어가 뭐 시작이 되었다라고 볼 수 있는 선수이고요. 과연 포텐이 어느 정도, 과연 어느 정도까지 성장해 줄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분명히 가능성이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어차피 삼성 라이온즈 구단에게 이학주 선수는 더 이상 큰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선수가 아니었고요. 그렇더라면은 뭐 투수 유망주 한 명을 영입하는 것도 삼성 라이온즈 구단의 입장에서도 나쁘지 않은 선택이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뭐 아주 심플하게 설명을 드리자면은 어차피 삼성 라이온즈는 이학주 선수 필요하지 않거든요. 그렇다라면은 뭐 좋은 유망주 젊은 투수를 영입하는 것도 나쁘지 않고요. 자, 그렇다라면은 롯데 자이언츠 구단 입장에서 생각을 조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일단 이렇게 생각을 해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물론 삼성 라이온즈에서 뭐 좋지 않은 그러한 과정이 있었던 것은 분명하기는 합니다만은 여러분들 이제 이학주 선수 나이 이제 30대 초반이고요. 올해 나이가 32살이거든요. 그리고 얼마 전에 이대헌 선수 은퇴하지 않았습니까? 어떻게 보면은 이학주 선수 본인에게는 이게 마지막 기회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성민규 단장 같은 경우에는 세컨 찬스라고 그렇게 말하긴 했습니다만은 제가 봤었을 때 이거는 세컨 찬스가 아닙니다. 이거는 라스트 찬스거든요. 미국에 가서 큰 성공을 거두지 못했고 그리고 삼성 라이온스에서도 성공을 거두지 못한 상황에서 롯데 자이언츠의 유니폼을 입게 되었고요. 그리고 이제 이학주 선수도 나이가 있기 때문에 마지막 기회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좀 절실한 마음을 갖고 롯데 자이언츠 유니폼을 입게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 절실한 마음을 갖고 경기에 나서고 또 시즌에 임하게 된다라고 할 경우에는 좀 성공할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물론 100% 성공 보장은 할 수는 없겠습니다만은, 그리고 여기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부분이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롯데 자이언츠 구단 같은 경우에는 래리 서튼 감독이 있고요. 그리고 코칭 스태프가 거의 뭐 이건 뭐 미국 프로팀이 아닌가 싶을 정도로 좀 분위기가 아메리칸 스타일 아니겠습니까? 한편으로는 저는 이학주 선수가 삼성 라이온즈 구단 분위기보다는 오히려 롯데 자이언츠 잘 맞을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미국에서 오랫동안 프로 생활을 해왔기 때문에 미국 감독 밑에서 미국 코치들 뭐 그런 분위기에서 뛴다라면은 오히려 이학주 선수가 조금 더 편하게 선수 생활을 이어갈 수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물론 이 모든 것은 이학주 선수 본인에게 달려 있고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100% 성공을 거둔다라고는 볼 수는 없겠습니다만은 삼성에서 보다는 롯데 자이언츠에서 이학주 선수의 성공 가능성이 조금 더 높지 않을까. 일단 최한울 선수 같은 경우에는 조금 시간을 지켜보고 장기적인 측면으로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하지만 이학주 선수 같은 경우에는 올 시즌 당장 뭔가 좀 결과를 만들어내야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거든요. 일단 롯데가 기대하는 만큼 이학주 선수가 안정적인 플레이를 보여준다라고 할 경우에는 여러분들 3루수 한동희, 유격수 이학주, 2루수 안치홍, 1루수 정훈, 그리고 중견수 DJ 피터스까지 센터 라인이 조금 강해지고 내야진이 조금 강해지는 듯한 느낌 들지 않습니까? 물론 이 또한 시즌을 들어가 봐야지 뚜껑을 열어봐야 우리가 알겠지만은, 하지만 일단 표면적으로 봤었을 때 저는 롯데 자이언츠가 조금 더 강해진 게 아닌가 그렇게 판단하고 있고요. 이번 트레이드가 어느 팀에게 큰 플러스가 될 수 있을지는 지켜봐야 되겠습니다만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운명적인 트레이드가 아니었을까. 롯데 자이언츠도 삼성 라이온즈도 꼭 했어야 했었던 트레이드가 아닌가 그렇게 보여집니다. 자, 여러분들은 이번 트레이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계십니까? 삼성이 위너일까요? 롯데가 위너일까요? 자, 여러분들의 의견 궁금하니까요. 밑에 댓글란에 올려주시고요. 유튜브로 보고 계신 분들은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DKTV는 내일 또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